Hi, friend. <laughs> 어, remember me. 표정 왜 안 좋아? 근데 표정 존나 안 좋네. 내가 뭐 잘못했어? Hello. 마사지 받아볼까? Foot massage, foot massage. 도망가 또 도망가네. 내가 뭐 잘못했나? 예? 기다려보세요. 잡으러 간다. 나 오늘 빠꾸 없다. 기다려봐봐. 자. I want to no.
안녕하세요.
No.
안 돼!
Keep many many. Keep 곱하기 two. 곱하기 two. 나 지금 까인 거냐 얘한테? You want to 초코기? 내 지갑을 왜 봐? You look, 절로 봐. 절로 봐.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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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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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현배야. 현배야. 네가 여기 왜 있냐, 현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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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목 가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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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Hi. High five. One more. 지어이. 에이. Come back 호치민. 다 안 좋아해. 여기 아줌마한테 맞을 거라고. 여러분들 제가 뭘 그래 잘못했습니까? 왜 이래 불청객이, 뭔가 호치민의 불청객이야 나. 나 호치민 불청객 됐어. 알았어요, sorry. 가래, 알았어요, sorry, sorry. 하하하하. 이 아저씨 웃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나도 포기했어, 이제. 나 솔직히 나한테 연락 오길래, 연락 오길래 나 좋아하는 줄 알았거든. 얼마 전에 나한테 연락 와서 지, 내 친구가 뭐 자기한테 마사지를 받으러 왔대. 곱하기 투. 이십만 동 줄게. 가. 아니다, 돌아다녀 봐야겠다. 안 한다고. 빠이빠이. 그래. 내가 만 원을 팁 준다 해도 안 한다 했지. 나도 싫어. 이거는 내가 거절한 거야. 착각하지 마. 와, 근데 나만 왜 이래 거절당하지? 발 마사지 한번 받고 싶어서 오랜만에 왔는데 발 마사지도 어떻게 안 시켜주냐? 와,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없는데? 뭐야, 런쳤는데? 지어이, 지어이, water, water one. Water, water. Massage, massage. Water finish, massage, 오케이?
Ok.
그래. 그래, 돈으로 해결했다, 그래. <laughs>
Má ơi, trời ơi, là cái nó phải mừng rồi.
왜 이래 신경질적이야, 근데. 내가 이런 취급 받으면서 해야 되는가? 나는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됐어, 일단. 사, 너 오빠 부르지 마.
Ừ.
누나 오랜만, Remember?
Việt Nam.
음, 지어이, 지어이.
Chị ơi. Chị ơi.
Good.
Anh nè.
아이, 왜 안 돼? 성질 no happy 좀. 맨날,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성질만 겁나네. 다다다다다다. 성질 좀, 화 좀 내지 마.
오빠.
어? 오케이. 어, 화 좀 내지 마. 자, 브이아이피 대접해 주세요. 뚠뚠애 씨.
아.
반갑습니다. 카오, 아우, 너가 뚱뚱, you 뚱뚱해.
No tung.
너 뚱, you 뚱.
오빠 뚱뚱.
그래. Would you like it? Together it?
뚱뚱해 no ít.
아니, tomorrow.
No.
아! 아!
네, 뚱뚱해.
You 뚱뚱해 too.
No.
You small no 뚱뚱해 big size girl.
No 비싸, 오빠 비싸. <laughs>
어, 나 갖고 노. 아니, 너 내 말도 듣기 싫어서 노래하던가? 어이가 없네.
오빠 뚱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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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아, 예. 너도 뚱뚱해. 잠시만. 오랜만에 보니까 이쁘다 할게요. 왜냐면 동남아는 이런 거 좋아한대. 아, 치아.
예?
나는 너를 보고 싶었어.
에? 진짜?
진짜 real.
Oh my god.
아, 진짜 근데 music stop.
<laughs> Why?
Stop.
Why? 오빠 나이스.
Uh, I said, would you like eat together? 알았어. 친구 소개시켜달라 할게. 친구, 친구 소개 좀.
No, no, no.
푸꾸옥걸.
맞네.
알았어.
What?
나는 오늘부터 너 안 찾아올게. 오늘이 마지막이야.
<laughs>
오케이, 진짜 real. 진짜 싫은가 보네.
진짜?
오케이, real.
진짜? 아,
U, U, I.
<laughs> 진짜?
어, 오케이, real. 좋아하네요. 안 온다니까, you happy, happy. 내가, 어, happy.
Are you see me happy?
내가 안 오니까, 안 온다니까, 좋아하네. 자, 오케이.
진짜?
어, 텔레파시.
<laughs>
I 텔레파시, you 텔레파시. 땅, 오케이. 오케이, 텔레파시. 어, 그냥 나는,
You say no, do massage. You see?
아, 원래 마사지를 안 하구나.
No.
어,
I'm manager.
어, 매니저. 아, you 매니저?
Yes. Yes.
아, 잠시만. 얼굴 마담이네, 얘도. 그러면 얼굴 마담?
Yes.
어, 진짜? 그럼 나랑 데이트하자. 나랑 밥 먹자. 매니저.
Eating here. Myself okay.
Eating 여기서 먹자고.
Go there.
음.
No go.
Korean food, Korean food. 아, 됐다, 됐다. 말을 말자. 나, 나 지금 나, 나 열받아. 나 얘한테 한 수백 번 차인 것 같아요. 지금 나. 자, 잠시만.
잠시만.
너, 너, 너가 나를 백 번 찼어.
잠시만. 잠시만.
백 번 맨날 마주치면은. 나도 포기다. 자, 포기할게요, 여러분들. 왜냐면, 참 매력 있는데 포기하겠습니다. 너가 얼마나 잘 사는지 지켜볼게. 나 흑화했어.
저 말하면서 이빨 파고 있어. 내가 손님인가? 이건 뭐 호구인가? 이건 뭐지?
아야.
어어 어, 일단 따라가 볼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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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o.
여러분들 얘 오해한 게 내가 설마 그건가? 뭐야 여러분들. 그래. 아니, 아니 no sexy. You no sexy.
I know.
You 어 no sexy.
I know me no sexy.
어
뚱뚱해 no sexy.
똥, 뚱뚱하긴 한데 no sexy. 어 어.
I know. 뚱뚱해네.
자, cute. 아니, 너, 아니, 잠시만. 여기, 거기 왜, 아니, you, you hot?
Horse. Horse here.
Hot? 존나 웃기네. 오케이.
Okay.
자, 행복하고. 일단 돈 줄게. 자, 행복해라. 행복하세요.
Okay.
오케이.
<laughs>
오늘이 마지막이야.
감사합니다. 에이, 오빠.
응.
그럼
You, 자, 너, 어.
좀. Thank you. <laughs>
짬, last free hug. 짬, 아직 free hug. Last, last. Only last.
Wow.
No come back, no come back 호치민.
Wow.
Bye bye, 짱. 아, 여러분들. 아, 이제는 여러분들 싫어하니까 안 올게요. 나도 이제, sorry. 나도 이제 안 오는 게 맞아. Bye bye.
Bye bye.
영원히 bye bye라고 할게. 자, last 인사.
안녕하세요.
베트남어 배워올게.
으. 으. <laughs>
그래, 알았어. 영원히 bye bye. 좋아한다. 베트남에서도 가요. 내가 뭘 그래 잘못했는데 다른 비제이들이랑 밥도 먹어주던데 나한테만 왜 그런 거야.